아빠 양말 벗겨줘.
웰시코기계 모범견이 있다.
아빠 더워. 선풍기 틀어줘.
와, 척하면 척, 말하는 대로 다 한다. 선풍기에 리모컨 배달까지. 아유, 뭐 이 정도면 사람 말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오늘 우아한 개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야, 말 끝나기 무섭게 몽글몽글한 자태로 다가오는 오늘의 주인공.
와우.
깜찍한 짧은 다리, 어우, 치명적인 식빵 뒤태. 정말 잘생겼다. 자, 오늘의 주인공 덕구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덕구의 집으로 바로 가봐야겠죠. 자, 집 안으로 들어가다 말고, 어머나, 시키지도 않았는데 스스로 발을 닦습니다.
오.
그것도 아주 꼼꼼하게 말이죠.
들어와서 혼자 발을 닦네요?
네, 덕구는 특별히 신경 쓸 게 없거든요. 산책 갔다 오면 알아서 발도 닦고 웬만한 건 스스로 다 하거든요.
와. 처음 봤어요.
그니까요. 웬만한 건 혼자 알아서 한다는 놀라운 이야기.
그냥 우리 양치하자. 덕구 치카치카.
설마?
치카치카 하면은
옳지.
와.
옳지.
칫솔을 물고 와요. 자, 게다가 보세요.
아빠가 짜줄게.
요렇게 딱 짜주잖아요.
<gasps> 아니.
그럼 자기가 물고 알아서 양치질을 합니다.
세상에.
근데 보통 보세요.
어머.
이런 모습이 일반 견공들의 양치질 자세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우리 덕구는 다릅니다. 구석구석 심지어 어금니까지
이야.
반짝반짝 빛나네.
오물오물. 와, 그렇게 치석 제거까지 완료했습니다. 자, 이번에는 덕구야, 덕구야, 안 돼.
덕구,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머나,
어? 왜 쏟아?
실수한 거죠. 그래서 도망가나 했는데 어라? 수건을 <laughs> 물고 옵니다. 닦으라는 거죠. 야, 기특합니다. 근데 덕구에게 특별한 능력이 또 있어요.
담배 가지고 와. 담배.
아니, 잠깐만, 들었어요? 애한테 담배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생각을 하려던 그때 이걸 <laughs> 쓰레기통에 냅다 버립니다. <laughs> 세상에 네가 사람보다 낫다, 얘. 그러니까 아빠 건강만큼은 내가 지키겠다 이거죠. 아, 대단합니다. 자, 그런 이때 달달한 눈을 싸늘히 보는 한 사람.
우리 덕구 응아도 닦아주고 시도 다 갈아주고 하는데 형아만 좋아하고 엄만 질투나 죽겠어.
질투나 죽겠다. 이렇게 질투까지 받으며 식구들의 사랑을 독차지하지만
저희 어머니가 예전에 강아지 되게 싫어하셨는데 덕구가 애기도 많고 안마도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잠깐만 없어도 덕구만 찾거든요.
안마요.
할머니를 쏙 사로잡은 덕구의 특급 서비스.
아이고 좋아라. 시원하니 좋으네.
와, 이건 진짜 받아본 사람만 알죠. 이게 얼마나 시원한데요.
와.
덕구 운동할 거야?
이건 뭐 대화하는 수준이네요. 야, 집사와의 교감이 천재견을 만든다. 덕구 역시 다양한 언어를 이해하고 있다라는 얘기.
아우.
<laughs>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정말.
농구할까?
얘기할 수가 없다.
농구할 거야?
어머나, 농구를 할 거야. 슛!
알지.
꺼릿! 와, 농구도 잘해요. 정말 최단신 농구견 덕구 되겠습니다.
와.
좀, 그래, 쉬자.
집에서 쉬자. 덕구 하우스.
이제 좀 쉬어야 될 것 같다.
와.
그리고 하우스로 싹 들어가죠.
너무 말을 잘 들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보세요.
아니,
문까지,
문까지.
어떻게 저래요?
스스로. 이거 우리 집 아들이 봐야 되는데.
세상에.
야, 그렇게 문까지 딱 닫고 집에서 쉽니다.
이야.
자, 그렇다면 덕구와 승민 씨는 어떻게 가족이 됐을까요?
제가 4년 전에 일을 하다가 팔꿈치랑 무릎을 다쳤거든요. 집에만 있다 보니까 우울해지고 정신적으로 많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
네, 힘들었던 승민 씨를 위로해 준 건 강아지 영상이었다고 해요. 이렇게 생기발랄한 강아지 영상을 보면서 승민 씨는 기운을 차려서 벌떡 일어나 앉았고 <laughs> 그렇게 4개월 된 덕구를 드디어 만나게 된 겁니다.
어머, 애기였네요.
그러니까요. 처음엔 그저 귀여워할 줄만 알았다는 초보 집사. 그러다 점점 덕구의 이런 행동들을 보이며 집안에 나만 아는 살림살이가 없었다고 해요.
아, 이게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유튜브나 책 그리고 막 인터넷 강의 같은 거 끊으면서 하나하나씩
네.
어.
배웠거든요.
자, 그렇다면 승민 씨와 덕구의 신뢰도 얼마나 높을까요? 확인 한번 해봅시다. 자, 그래서 아빠가 보이지 않는 다른 방에서 덕구를 불러보겠습니다. 승민 씨가 다른 방으로 들어가고, 자, 부릅니다.
덕구 일로 와! 아빠한테 와!
<laughs>
덕구야!
두 번 불렀는데 이거 아무 의미가 없죠. 와, 빛의 속도입니다.
와.
자, 그래서 이번에는 승민 씨가 밖으로 나갑니다. 자, 그리고 나타나지도 않았는데 이것 또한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야, 이거 정말 엄청난 반응 속도죠.
그 아빠 보러 온 거야?
아, 그렇게 이번 테스트도 의미가 없습니다. 반려견의 몸을 구석구석 만졌을 때 반응을 한번 보는 건데요.
어.
우리 덕구는 아빠가 만지면 만질수록 무슨 아이스크림 녹듯이 배를 들이내밀면서 바닥에 녹아내립니다.
<laughs> 그렇네요.
이것 또한 아무 의미가 없는 거죠.
현관을 들어서자마자 보호자님을 보고 나 어떻게 해야 돼? 라는 그런 포즈를 계속 취하고 있거든요. 보호자님과 덕구의 교감 상태가 굉장히 좋다라고 판단됩니다.
반려견을 키우면서 사랑도 중요하지만 우선 책임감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덕구를 잘 키우겠다는 책임감이 덕구랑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찾게 해준 것 같아요.
네, 보기 좋네요. 덕구와 승민 씨의 이 같은 사랑 쭉 응원하겠습니다.